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의 이민섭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격 할인으로 인해 가지고 빠르게 분양이 된 좀 신축 빌라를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파격 할인으로 인해서 8세대 중에서 7세대 바로 분양을 해왔고, 마지막 한 세대 같은 경우는 더 큰 파격 할인으로 지금 빠르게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실입주 금액 또한 필요시에는 전액대출과 함께 여유자금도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가격 문의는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위치해 있고요. 평지지대로 도보 1분에서 3분 사이 거리 이내로는 중학교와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매물이고요. 광역버스 정류장과 생활편의시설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기 광주역까지도 자차 이용 시에는 5분에서 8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분당이나 강남으로도 출퇴근하기에도 용이하고요. 그럼 바로 내부 들어가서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정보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양벌동 최저가 빌라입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4단 키 큰 신발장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벽면이나 바닥 같은 경우는 멋진 타일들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울까지도 대형 사이즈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중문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파격 인하로 인해 가지고 양벌도에서 최저가 신축 빌라로 지금 금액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단 순식간에 다 분양이 완료가 되었고, 마지막 한 세대 남은 세대 같은 경우는 파격 할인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분양가는 오른쪽 상단 유선문의 주시면은 투명한 금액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입주 금액 또한 전액대출이 가능한 매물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의 평형과 우선 구조 말씀드리면은, 우선 평형 같은 경우는 아파트 평수 기준으로 34평 그 이상이 나오는 아주 평수가 잘 나온 신축 빌라이고요. 구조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 대면형 구조에다가 왼쪽에는 지금 안방이 있기 때문에 two bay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헤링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모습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아트홀 같은 경우는 멋진 타일, 폴리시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큰 창호 같은 경우는 다 KCC 정품 창호를 사용했고요. 향 같은 경우는 정남향 세대로 오전부터 오후까지 꾸준한 채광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채광창이 따로 3개가 시공이 되어 있고, 뚫린 조망권이 또 측면으로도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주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공간 크기도 상당한데요. 우선 중앙에는 11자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 쪽으로는 화이트 톤과 그레이 톤으로 상하부장 아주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 쪽으로는 대형 사이즈의 냉장고 2대가 들어갈 만한 냉장고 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조금 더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는 6인 테이블까지 놓을 수 있는 여유가 많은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거실과 주방 공간성과 옵션 굉장히 풍부한데요. 방에서도 말씀드릴 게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큰 방부터 중간방, 작은 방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정말 큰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붙박이장 설치하고 화장대까지 설치를 하고 침대 놓으셔도 여유 있는 공간이고요. 소방관 진입창이 이렇게 피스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창 때문에 조망권이 좀 더 훌륭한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일반적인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현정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망권은 거실에서 바라보는 훌륭한 조망권하고 동일합니다. 뒤쪽으로는 보조욕실이 있고요. 보조욕실 또한 굉장히 많은 꾸밈새가 들어가 있는데요. 왼쪽에는 거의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세면대와 지금 위생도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파티션과 함께 멋진 샤워 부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빌라 입지도 훌륭하고 구조, 평수, 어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신축인데 저렴하고 완벽한 빌라 찾으시는 분들 문의 주시면은 지금 마지막 한 세대 남은 세대의 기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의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왼쪽에서 여기 지금 장식장까지 밀려오는 슬라이드 레일 형식으로 되어 있고, 레일 뒤편으로는 지금 장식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의 중간방, 작은 방인데요. 사실 공간이 다 넓기 때문에 층호를 그냥 두 번째, 세 번째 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중간방이고요. 중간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 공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30평대에 안방이 한 개 더 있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조망권은 다 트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쪽에는 이렇게 시스템장이 5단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녀분 옷 거시거나 캠핑 용품 놓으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적으로 중간방 큰 방에 비해서는 작지만 그래도 25평대의 안방 크기로 준수하게 잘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모든 옵션은 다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작은 방 통해서 다용도실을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다용도실 크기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다용도실 공간, 바닥 공간 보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큰 타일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다가 건조기하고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에 지금 보시게 되면 하부장과 간이 상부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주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 따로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빌라, 현재 경기도 광주 빌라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전화를 주셔야 될 만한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